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오랜만에 헬스장에서 찍는데 정말 또 오랜만에 합방을 했어요. 예. 여자냐고요? 아, 여자는 아니고 정말 남자분과, 잘생긴 남자분과 합방을 할 예정입니다. 예. 하도 여러분들이 여자랑 합방한다 이런 소리 하셔가지고 저도 그냥 남자랑 쉽게 합방이 좋아요. 운동 같이 하고 맛있는 거 먹고 단백질 파티. 예. 그래서 이제 잘생긴 전 역도 선수를 모셔왔습니다. 예. 임경완 군 나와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실제로 봤는데 정말 잘생겼어요. 예. 너무 부럽더라고. 잘생긴 운동하면 안 됩니다. 예.
네?
잘생긴 운동하면 안 돼요.
아, 저 안 잘생겼습니다.
아, 너무 잘생겼고 실물 나아요. 일단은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이제 3대 측정 대결할 겁니다. 예. 이분이 이제 역도 선수잖아요, 전에.
네,
예, 고등학교 때까지 역도 선수 하다가 지금 부상 때문에 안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니요, 그냥 이제 진로 때문에.
그냥 아, 진로에.
네.
예. 그래서 과연 역도 선수와의 3대 대결을 누가 이길지. 예. 아, 이거 찍어?
네, 괜찮아요.
오케이, 140 할게요. 경완군 140kg. 더블 모니터 좋고요. 더블 카메라. 아우, 너무 거뜬하게 성공하는데? 오케이. 그냥 성공.
무겁네요.
좀 무거워 이제 나도.
네.
머리 아프더라 갑자기.
핑 도는데요?
피 돌지.
야, 힘들다, 슬슬.
160kg고요. 아, 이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해주는데? 아, 잘하네 역시. 200 치겠는데?
지요. 170 성공.
와, 190 그냥 성공. 아, 등이 좋다. 와, 여기까지만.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오케이. 아, 너무 너무 깔끔했는데?
아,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190? 아, 190 일단. 그럼 저 일단 데드에서 20kg 차났어요, 오늘.
오.
진짜 오케이 안 돼.
오케이, 90kg.
제 운동 매일 헬스랑 매일 헬스장 회사 생활이
와, 가뿐하네.
뭐지?
가뿐하게 했는데?
뭐, 왜 이렇게 먹었지? 여자는 그냥 통장이고 남편 생소리야. 여자는 무슨 야 친구를 만나야 돼. 그러면 중독되네. 맞아. 그냥 여자 다른 친구를 만나면
끝까지.
야, 무겁다.
100kg 개 힘들게 되는데. 야, 너무 너무 준비 안 했다.
아, 화이팅.
오케이. 아, 나 100kg 왜 이렇게 무겁지? 아, 진짜 중량이 쓰레기 됐구나. 아씨. 오, 뭐야. 가뿐히 되는데? 이제 스쿼트 100kg 할게. 개왕근 스쿼트 100kg. 아, 자세 존나 깔끔하네. 한 번 더 하지. 아, 잘해. 역시 역도 선출은 달라. 100kg 뭐야? 오, 잠깐만. 졸라 뛰었다.
130인데.
아, 너무 좋다, 자세. Good lifting.
등근육 보소. 어떻게 150 다시냐. 와, 뭐야, 너무 거뜬한데? 180까지 치겠는데 이 정도면?
어.
아, 이거 너무 안 나왔는데 자세가? 다시 해야 되나?
아니, 아니요.
아, 풀스쿼트 미쳤는데? 아, 멘트 너무 남았어. 의욕이 없었어 지금. 중량 너무 떨어졌다. 170kg. 야, 풀스쿼트 170. 어우, 성공. 깔끔했다.
와.
180kg입니다 여러분들. 아, 저랑 이거 성공하면 40kg 차이 나요 거의. 사실은 거의 50kg지. 아, 140kg 풀로 못했기 때문에 130kg면은 와, 스쿼트 개약해졌어요 여러분들. 와, 180kg. 저 등 근육 봐라. 어오, 너무 잘하는데? 너무 깔끔하겠어. 190 가나요?
아, 190 갑니다.
아씨, 남자야. 야, 오늘 PR 갱신인가요 이거 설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210까지 했었어요.
오씨, 끼릿. 190kg인가요?
네.
와, 미쳤습니다. 역시 역도선수 선출 클래스는 다릅니다. 들어봤는데 옛날에 고등학교 때 200kg를 3개를 했더라고. 220kg, 220kg까지 했대. 와, 대단해 진짜. 전국대회 3위하고. 오, 갑니다, 갑니다. 오, 야, 190kg. 아, 성공, 성공. 아, 스쿼트 괴물이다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그럼 3.
힘드네요.
예, 일단은 저희는 운동이 끝났고 3대 중량이 어떻게 됐죠?
몇 나왔죠?
480이었나?
네, 그 정도 나왔네요.
저는 480이고 저는 이제 420 나왔는데, 아니다, 410이구나.
네. 네네.
400이네, 400.
스쿼트 140?
그거를 좀 애매하게 쳤으니까 130로 할게요 그냥. 딱 400 나왔네요.
아, 네.
저는 이제 60kg가 손실됐네요. 예. 아무튼 저희는 마지막 또 피지크 유망주 아닙니까? 저희들이 피지크 포즈 가겠습니다.
아, 갑자기 이거 예정이 없던 건데.
예, 저는 예. 예, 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맞나요?
나도 몰라요. 이건가요?
컷. 끝.